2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푸프로.
이건 이제 빠른 확장 옵션도 하나 생깁니다.
빌드 먹어보자, 현제야.
네.
진짜.
어, probe.
이야,
오,
와, 와, 근데
와, 여기
네, 먼저 찔렀어요.
dragoon 그냥 빼야지, 현제야.
와, 바로 진짜
예, 반응이 더 빨랐습니다.
어?
근데 예,
네, zealot 또 왔어요. 친구 왔어요. 여기도 zealot 하나.
피가 너무 빠진 거 아니야?
자, 컨트롤 싸움이죠.
와, 서로 친구 한 명씩 부르는데 중요한 건
그러니까.
얘 먼저 때려요.
dragoon의 체력 관리입니다, 현재.
네, dragoon의 체력이 더 많이 빠졌기 때문에
자, 여기는 shield.
와, 근데 장윤철이 기세가 확실히 좋다.
도망갈 수밖에 없었고 친구 걸어온 zealot도
뒷담 하다가 지금 뒤쪽으로 물러섰어요.
그러게.
근데 아니 근데 빌드 완전 똑같긴 한데.
가지고 있는 유닛도 동일하고 포지션은 더 다른데 맵을 조금 더 넓게
네.
근데 변현제 two gate네.
활용할 수 있는 권한을 우선적으로 초반 교전에서
근데 윤철이도 이게 build
어, 그러네.
얻은
two 개
똑같네.
장윤철이.
똑같다.
아예 와 대각인데 아예 노베즈로 한다 둘 다.
밀고 있습니다. 장윤철 선수가 오, 우선 썼어요.
이것도 옵저버 잡으려고 이동하는 거거든요.
옵저버를 잡아야 돼, 현제야.
일꾼은 내려놨거든요.
네.
거기야, 위에야.
자, 다시 300에서 오,
어, 야, 봐야지, 반응. 어, 잡았다.
어?
야,
어?
야,
이러면 빡세. 잠깐만, 이러면 기회 있다.
변현제.
observer가 진짜 큰데?
이전에 dragoon의 숫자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고요.
이거 짱 크다.
센터 라인 쪽으로 나왔습니다.
아, 장윤철 움직임이 근데.
그러니까 움직임이
리버는 나와 있는데 넥서스 먼저
위치를 바꾼 거예요.
이상해
지었거든요.
위치 바꿔서
기계.
자, 위쪽을 잡네요.
근데 아니 변현제가 좋아 이거 내가 볼 때.
옵저버가 여기 떠 있으니까.
리버 믿고 있는데
변현제가 지금
근데 셔틀이 나왔다, 근데, 장윤철도.
dragoon의 숫자는 오히려 부족한 상태입니다.
네.
들어와서 자, 여기는 reaver reaver reaver.
셔틀 리버가 올 때까지 버텨야 돼요.
어, 와!
잠깐만 이거 근데 세거든?
들어가죠.
좀 세게
이거 진짜 존나 세
잠깐만, 이거,
맞았는데?
이거.
와, 잠시만, 이거 좋은데?
네, 뒤로 좀 물러섭니다.
아 이거 위험해.
네, 아케이드 밀려요.
진짜 많이 위험해 이거는.
아케이드 중심.
죠.
리버 한 방.
네.
자, 바로 태우죠.
상당히 안 좋은 위치입니다. 왜 나가 있었냐?
어, 근데 리버를 안 때리고.
와 드라 때렸어 그 와중에.
이게 셔틀을 이렇게 막기 쉬워서거든요.
미친놈이다.
자, 이제 여기서 좋은 위치에서
아, 진짜.
네, 리버끼리는 그냥 서로 죽어도 못
미친놈이다 진짜.
진짜.
잡는다라고 보면 돼요.
근데 결국에 이걸 뭘 못하네?
네, 실수는 어떻게든 오 대치 상황에 넥서스는 완성됐습니다.
그니까. 와 이거 드라도 빼는 거 봐.
probe를 붙일 수 있느냐는 또 다른 문제인데.
그리고 마당 봐?
네,
와 진짜 잘해.
아, 드라곤.
아, 이게 컨이 너무 좋다, 장윤철이 근데.
컨이 아니 이거
처럼 낭비하게 좀 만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여기는 계속 상대방의 병력이 더 빨리 충원되는
하나도 픽살이 안 나. 다른 토스였으면 위험했을 것 같아 이거.
아, 진짜
위치니까
네.
싫다.
자신도 지금은 어느 정도 교전에서 멈추고 앞마당 쪽에 dragoon
아니 근데 지금도 게임 반반이야. 아직 괜찮아 서로.
<laughs>
4기 돌린 게 지금 앞마당 쪽에서
어, 맞아. 있긴 한데, 아,
아 리버 잡혔어.
아!
리버가 이게.
Reaver reaver 잡아요. 리버 잡아요.
리버 아케이드
와,
아, 리버다.
와 말도 안 된다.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자, 이제 승부입니다.
이런 거 플레이를 하는
이러면
자, 4개 좀 돌리면서
게.
어이없는 플레이다 진짜 보면서도.
유도를 날렸거든요.
4기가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거든요.
여기서 인구수 이거
리버가 저게 크다.
리버가
3reaver인데, 여기는.
자, 이 병력만 갖고 들어가기는 리버를
예, 리버가
현재 또 빡쳐서
잡기는
야,
들어오는데?
힘들어요. 그렇기
네,
너무 감정적이야.
때문에 잘 싸먹어야 됩니다, 여기서.
자, 뒤로 좀 빠지고 여기 리버가 3기, 3reaver.
아, 리버가 셋이라 3리버라 이건 좀 신경이 쓰이죠.
네, 가서 일꾼. 자, 우선은 dragoon과 지금 싸움 펼치고 있고,
네, 병력을 잡아주는 게 지금 이득이에요.
네.
자, 지금 체력을
이쪽.
위에 것도 봤지.
봤다면 와!
그렇지 장윤철은.
야, 둘 끊어내고, 자, 놓치지 않습니다.
와.
네.
아, 비 없는 거 먼저 잡아버리네.
자, 이거 내려놓고,
눌린 병력으로는 지금 이득을 봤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이거 멀티 걸린다.
아 근데 윤철이가 더 잘한다.
그렇습니다. 상대 병력이 출발도 못했고
장윤철.
그러게.
리버도 잡았고 여기는 지금 뺄까 말까 전진된 병력이 뺄까 말까
아 그냥 장윤철 1등 할 거 정배로.
그러게. 아, 나도 이게, 아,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변현제.
지금 망이 됐죠.
장윤철 버렸어야 되는데, 그냥.
자, 뒤로 물러서고 있습니다.
예. 또 돌렸어요.
와, 또 돌렸어.
이러면 위에서
예, 또 돌립니까? 아,
뚫으라고?
샌드위치가 되죠.
와, 양쪽에서.
샌드위치가.
자, 리버 지금 내려놓고 지금 컨트롤 싸움하고
다 뗐다.
와, 리버가 와,
있는데요. 자, 셔틀, 셔틀.
예, 리버 포지션이 없어요.
자, 뒤로 배태하고 있어요.
와,
야,
야, 장윤철.
장윤철 씨.
병력 차이, 병력 차이.
전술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이러고 그냥 뛰어?
통해서
설마?
예, 저 이거 다시 샌드위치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생각 잘해야 돼요, 변현제.
네. 추가 병력 reaver dragoon 쪽 노리고
와, 리버
아,
있어요.
쏘는 게 훨씬
지상군이 기본 병력
네.
나아, 윤철이.
차이가 납니다.
와.
이제 이건
와, 씨.
자, 인구수 격차.
리버콘 잘해.
뺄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 병력이
추가 리버 나오고 있어요.
이거
그리고
와, 마당도 안 당해.
고립되겠는데요?
와,
셔틀.
아, 이거 고립되면 거의
완전 이격됐어요 지금.
와, 이제는 마당 온다, 오히려, 장윤철이.
네. 자, 병력 좀 전진해서 지금 입구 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여기는 리버가 도착했어요.
아, 짜증나게 양방컨을
양방 나눠주면서
앞마당, 앞마당.
진짜.
현재 추가 병력을 끊어먹을 생각을 하고 있는
변현제 앞마당. 반응!
아, 리버.
오, 뒤로 가요?
미리 대비를 했어야지.
장윤철이라서
야, 셔틀!
이거 셔틀 너무
셔틀, 셔틀, 셔틀.
변현제 셔틀!
죽습니다. 셔틀!
야, 야, 야!
와, 어, 안 잡혔다. 어, 잡혔다.
아, 끝났다.
와.
셔틀 잡았습니다.
와,
GG.
장윤철.
야,
또 와,
와, 정규
유닛을 가지고
근데 훨씬 잘해.
나온다.
함정 카드로
와.
아, 현재보다 훨씬 잘하네, 윤철이가.
활용하는 플레이는 진짜 소름 끼칠 정도입니다.
네.
그리고 셔틀은
그러네. 아.
이러면서 트리플 먹어.
견제를 갔어요.
선수가 승률이 높은 이유가
<laughs>
네. 자,
보여요.
아니, 근데, 아니,
리버가 지금 four reaver예요.
와, 리버를
장윤철
와, 위에서 지금 갑니다.
와, 두 기는 내려놓고 두 기를 도로 실어 와서 four
진짜 잘한다.
네.
reaver가 됐습니다.
와! 자, 뒤로 가서 지금 밀쳐내고 지금 컨트롤 싸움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와, 리버 또 잡혔어.
예.
자, 내려놓고 거의 진짜 리버 두 개를 시즈 모드 하고 있어요.
아케이드는 안 돼도 리버의 양이 절대량이 앞서기 때문에 지상군이 압도하지 않는 한 혹은 templar가 없는 한 막기가 너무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하나. 네. 와! 자, 다 녹아요.
와, 리버
자, 컨트롤 밀고 지금 비집고 지금 들어가는 상황인데, 오,
더 들어가지 않습니다.
와, 무리 안 해.
뒤에 리버가 하나 또
여기까지만.
네, 리버 하나
야.
나왔거든요.
지금 세 개를 지금 버텨내면서
근데 변현제 투로보지였네, 근데.
어, 투로버네, 현재는.
예.
이 상태에서 자리 잡아놓고 트리플 돌리고 그 다음에 더 그 다음 테크를 밟아도 됩니다.
뒤쪽에는 원노버인데, 그래도.
네.
그때랑 윤종이가 할 때랑 트렌드가 좀 달라지긴 했어.
언덕 지역 쪽에서 그리고 이런 견제가 상당해야
오!
그러니까 내가 전역하고 군대 간 다음에 제일 많이 달라진 게 지금이에요, 현재.
되는데 지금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예, 시야에 들어왔어요. 예.
푸푸전이.
이건 드랍을 눈으로 보게 되면 다시
난 푸푸전이 제일 많이 바뀐 것 같아, 구도가.
트렌드가 많이 바뀌긴 했어, 맞아.
들어가는 것도 생각입니다.
네. 이거 기다리고 있어요.
저그전이랑 토스전은 쓰기 똑같거든요?
들어오는데 움직임 지금
트렌드?
와, 안달이 났죠 지금은.
하고 있죠.
근데 푸푸전이
네.
dragoon이 내려오면서 그 비껴가던 셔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진짜 많이 바뀌었어, 트렌드가. 완전 드라리버 싸움으로
예.
여기도 오, 다 막아요.
변해가지고.
멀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완벽하게 지금 확보받고 있는 상황.
와, 윤철이 그냥 이게 나 움직임만 봐도 딱 느껴지는데 진짜 잘한다.
입구 쪽에서 아예 추가 확장 못하도록 지금 아래쪽에도
각을 안 주네.
야.
배치가 돼 있어요, 병력이.
예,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에서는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이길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꼬라박고 싶었는데 방금 앞마당으로. 어, 이건 좋다.
여기다 내렸어.
네, 네, 셔틀.
자, 그래서 일단은 안전한 걸 선택했고요.
잠깐만, 셔틀 위험한데? 어? 리버 뭐해?
네, 리버.
리버.
리버 안 쏜다.
저 여기에서는 그래도 과감하게 내려서
셔틀 체력이 많지는 않아요.
야, 뭐해?
네, 그래서 셔틀이 멀리 도망가야 되는 상황인데
셔틀.
어?
주어진 환경에서 아케이드를 진짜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이거 이득 개 많이 봤다? 어?
네, 오.
예, 저 리버는 셔틀이 없어서
어?
오!
잠깐만.
이득 보긴 했네.
오, 여기서 피해를 좀 입혔어요.
근데 결국에는 언덕을 뚫어야 되는데 저걸 뚫을 수 있냐?
셔틀 체력 없는 것이 조금 아쉽네요.
뭔데?
예.
어, 잠깐만.
아, 대잡이 언덕을
그래도?
자, 움직임 지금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어요.
어떻게 뚫어.
예, 뭐 저 지역 견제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미 12시 먹고 있기 때문에
오.
오, 변현제.
자,
자, 두기가 또 이거 저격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경로.
일단은 맞을만 했던 것 같아요.
네.
예, 확장 하나 더 있는 입장에서.
자, 정면이
지금 12시가 있어요.
아니, 이거 잠깐만.
입구가 막혔기 때문에 아예 지금은 견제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현재도 좋은데? 지금 사리버?
근데
아,
아, 걸려?
시야가 들어왔고 들키더라도 양으로 찍어 누르겠다는 거예요.
어?
네, 오.
자, 여기 셔틀은
어?
자,
오, 이거 좀 아픈데요,
10kill, 10kill.
10kill,
이젠?
자, 아파요, 아파요.
17kill.
견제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좀 잡아냈습니다.
여기서 견제 어그로가 엄청 끌렸기 때문에 지금 two 셔틀 들어가는 것도
네. 자, 지금 여기 내려서 4개, 3개.
3기 이러면은 빠져있거든요.
어? 아니 왜냐면 two 셔틀인 거 몰랐잖아.
전진대 병력이
잠깐 역전한다 이거.
견제.
고민할 것 같아요.
예, 이건 앞마당의 수비력이 약해지는 걸 감안하고
아, 역전각이야 이거 진짜. 이미.
네, 와, 인구수.
네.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이거 전진대 병력을 일부 빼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내 좀
네.
예.
맞아?
자, 여기도 셔틀 리버.
아니, 본진도 가잖아.
본진?
그래도 여기서 데미지가 좀 들어갔습니다.
지금 예, 이거 리버를 통해서
어? 이거 흔들린다.
여기도.
이득을 많이 봤기 때문에 병력 면에서 오히려
아니 많이 흔들려 이거. 아니 이거 병력이.
아니 probe가 엄청 많이 잡히긴 했어.
더 앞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네.
아니, 인구수가.
네. 여기 지금 3개입니다.
3reaver. 이거 셔틀 제로 잡아낼 생각을 해야 돼요.
오, 왜요?
만약에 살아나가면은
이거 dragoon 저 다 때려잡겠다는 건데요, 이거
네,
아, 피가
여기서.
셔틀 제로 잡겠다라는 거예요.
없다.
자, 지금 들어가서 위치 잡고
<gasps> 아니, 아니, 아니.
예, dragoon 그냥 때려잡겠다라는 거예요.
남의 집에서
와, 근데 two reaver가 잡혔어 방금.
그 들어가려면은 확실하게
아닌가? One reaver인가?
한 건가? one
들어가야 돼요, 지금.
아, one reaver?
reaver인 거 같은데?
남의 집에서 싸우고 있어요. 여기 하나가
dragoon이 하나, 둘.
아, 제발.
여기서 요 내리는 거 하나 셔틀. 자, 터트리고 여기 셔틀. 자, 위에서
어?
와, 이걸 살아.
이야.
어, 살았다.
이거 바로 zealot 준비가 예,
야, 이거 뚫으면 이기잖아 이제.
<gasps> 드래곤 개 많은데?
아래
어, 뭐야.
어어어.
예, 여기 리버만 있다면은 근데 숫자는 더 많을 거예요.
네.
네, 들어오는 거.
아, 이거 무조건 뚫었지 이거는 일단.
오, 셔틀 잘
셔틀 잡고.
아, 자, 바로 뒤쪽에 dragoon 좀 더 있습니다, 장윤철.
떨어뜨렸어요. 상대 셔틀.
여기 셔틀에서 셔틀 터지고요.
네.
리버 점사 안 했어, 저거.
한 방.
어.
자, 잡아내면서 리버.
어, 아니, 근데 리버가 없으면 못 뚫잖아.
자,
더 있는데
아니 언덕 위에 들어가 있는데 윤철이가 못 써 지금 당황해가지고.
병력이 더 있습니다.
어, 아니, 근데 이거는 안 되는데,
셔틀이
아,
아, 이거 안 될 것
변현제?
안된다.
같은데.
정말 화려한 견제였지만
리버가 없어, 리버가.
리버 있어야 돼.
입구를 뚫지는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네, 자, 리버가 좀 터졌거든요.
그리고
아, 리버를 너무 막 썼나?
어, 밑으로 내려왔다.
아래쪽에 배치했던 dragoon 넷이 올라오면서 상대 셔틀을
네.
아, 리버가 근데 결국에
요격해버린 게
어, 내려왔다.
없어서.
어, 리버
저격해버린 게
어?
잡았다.
좋았어요.
자,
어?
시원하게 뚫지 못했어요.
밑으로 내려오고 리버 잡았어.
잠깐 뚫었는데?
네.
진짜?
자, 언덕 위에서 그래도
이렇게 되면은
아니 한 방 있어.
근데
two reaver 있잖아.
일단은 자원 차가 좀 나긴 하기 때문에 시간을
변현제는 자원이 다 말랐잖아.
아니 근데 two reaver 있잖아.
좀
아, 미네랄이 안 몰려.
Two reaver two reaver.
끌면서 예,
예, 여기 자, 끝났어요. 여기 자원.
one reaver 아니야? one reaver였던 것 같은데?
아, one reaver one reaver one reaver.
조금이라도 상대방보다 더 많은 유닛을 뽑아놓고 싸우는 게
아, 리버가 근데 two reaver네 여기도.
아, 근데
좋겠죠.
네.
좀 물러서면서 이제 시간 끌기 지금 들어갑니다.
여기가 근데 자원이 너무 잘 돌아가서.
마지막 한 방은 있겠다.
지금 병력을 모두 다 한 점으로 모으고 무엇보다 필요한 건 셔틀 리버만 나오면 막을 수는 있어요.
마지막 한 방. 딱 마지막.
네.
상대도 체력 빠진 셔틀, 체력 빠진 리버가 있기 때문에.
two reaver구나. 근데 저 체력이 너무 없다, 셔틀이. 불안하게.
확장을 좀 늘리지 못한 변현제 선수고
네.
이거 리버가 다 해줘야 됩니다, 지금.
예, 좋은 포지션 잡아서 다 해줘야 되는데 지금 어디 한 군데 선택해서 들어가긴
리버 두 개.
뭐해?
해야 되거든요.
아, 저 먼저
뒤쪽 골목
어, 저기에 리버 있는데?
혼자 가.
선택했습니다.
이거 계속 시간을 끄고 있다는 것이 느껴질
리버 있어요?
어, 근데
거예요.
예.
셔틀이 없어요, 저기.
자, 리버 하나.
그러게.
여기 너무 좁아서 돼?
깊숙하게 들어가 봅니까?
자,
자,
아, 네, 진짜
뒤에서
에워싸나요?
너무 좁은데?
덮치고 여기
야,
자, 리버로
앞쪽에서
셔틀! 아니, 아, 이거
어?
셔틀.
아니지.
에이, 에이, 쌉다 이거.
너무 급했어, 또.
두 번개 뒤 막았어요.
아니, 너무 급했어. 아니, 앞에부터 보고 하면서 하지.
샌드위치 방송. 시제 장윤철의 완벽한 전술.
잘 하다가.
시드권자 장윤철이.